안녕하세요. CU와 이마트 24를 운영하고 있는 편의점 윤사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영하는 CU의 어묵과 튀김을 판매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서류를 준비하시고 시청으로 출발하시죠. 고고! 보통은 휴게음식점을 등록하는데요. 저희 점포는 즉석판매제조가공업 등록증이 있어서요. 여기에 어묵과 튀김을 추가하면 판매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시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위생과로 가보실까요? 즉석식품 가공업에 품목을 추가하러 갔다가 실패했네요. 성분이 하나하나 다 필요하네요. 그래서 그냥 휴게음식점을 등록했습니다. 휴게음식점 수수료는 28,000원이 나왔고요. 거기다 등록증까지 해서 15,000 플러스 15,000원 해서 43,000원이 들었네요. 수수료는 28,000원 냈고요. 그리고 등록 면허세 15,000원 추가로 납부하러 우선 본관에 있는 은행으로 갑니다. 오늘은 휴게음식점 등록을 해보았고요. 구독은 이쪽이고요. 지난 영상은 이쪽입니다. 오늘은 이만.